자, 오늘 지금 이 시각 탄핵, 윤석열 대통령 탄핵 소추안 즉각 발의 요청에 관한 청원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니까요. 다시 새로 고침하면, 아이고, 새로 고침 괜히 했어. 아까 54만이었는데요. 지금 현재 대기 인원이 5,000명입니다. 예상 대기 시간이 또 12분이죠. 요거 기다리면 다시 돌아오기는 하는데요. 아까는 제가 25분 기다렸어. 25분 기다렸는데 아침부터 지금 이 동의하시려는 분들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이게 아마 주말 사이에 100만을 가지 않을까? 라는 생각도 들고요. 이미 5만을 넘어갔기 때문에 이 국민동의청원 대한민국 국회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 윤석열 대통령 탄핵소추안 즉각 발의 요청에 관한 청원은 이미 법사위에 회부가 됐습니다. 기준이 5만 명이거든요. 5만 명을 넘어가면, 5만 명의 동의가 이루어지면 법사위에 회부가 자동적으로 됩니다. 그래서 요 공지를 드렸고, 동의는 여러분들이 계속적으로 해주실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서비스 접속 대기 중이란 문구가 뜨고, 이거 뭐 동의를 하는 그 어떤 과정이나 이건 어렵지 않다고 하니까 혹시나가 아니라 여러분들 뭐 제 구독자분들께서는 한번 대통령 따끔 정신 차려주게 만들어야 되겠다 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동의하실 거면 기다렸다가 하셔야 되는데, 제가 오늘 새벽에 일어나서 보니까 요게 사람들이 다 눈 떠 있는 시간에는 엄청나게 오래 기다려야 됩니다. 근데 주무실 시간이나 이게 뭐 페이지가 24시간 열려 있기 때문에 한산한 시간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한산한 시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한산한 시간에 들어가시면 기다리지 않고 동의하실 수 있다는 말씀, 참고 말씀 더불어 좀 드릴게요. 근데 이게 릴레이네요. 엄청난 그 열정들이 있으신 것 같아. 대통령이 반드시 탄핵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이 탄핵 국민 동의 청원을 통해서 대통령이 좀 정신 차렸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서비스 접속을 기다리시는 분들, 내가 기다리면서까지 윤석열 대통령 정신 차리게 만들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들어오시는 것 같습니다. 아마 제가 보기에는 진짜 주말 사이에 이거는 한 100만 되지 않을까요? 제가 그 어제 보수의 합창에서는 다음 주 되면 200만도 가능하겠다라는 예상도 잠깐 했습니다만, 이 정도의 속도라면 100만은 이번 주말 안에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게 이제 더 많이 퍼지고 있거든요. 지금의 상황은 카톡방으로도 그렇습니다만 커뮤니티를 통해서 더 많이 퍼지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판단하기로는 지금 보니까 이 54만 9천, 약 55만, 저는 이제 이 페이지에 들어와 줬는데 55만이 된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 청원인이 굉장히 그 뭐라고 해야 되나, 청원의 취지나 청원의 내용을 잘 썼어요. 이거 보시면 보신 적 있어요? 같이 볼까요? 윤석열 탄핵 5가지의 대표 사유를 요목조목 들었습니다. 요목조목. 보시면 군사법원법, 그러니까 그 탄핵의 근거가 중대한 법률을 대통령이 위반했을 때 탄핵 사유로 삼을 수 있거든요. 근데 탄핵 사유 5가지 대표적인 거를 이제 들어주면서 군사법원법 위반, 윤석열, 김건희 일가의 부정비리, 국정농단, 그리고 전쟁 위기를 조장했다, 평화통일 의무 위반을 또 했다 라는 부분도 짚어주셨고요. 외교에 대한 부분인데요. 일본 강제징용 친일해법을 강행했다. 그리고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요 대목도 매우 중요한 부분이죠. 요것도 같이 짚었습니다. 그리고 어제 신인규 변호사가 생방 중에 아주 뭐 좋은 지적 줬는데요. 이게 사실은 5가지도 있습니다만 4가지가 더 있습니다. 수사거임이라고 해서 다 외워볼까요? 수, 사, 거, 어, 임. 수사거임이다. 예. 군사법원법 위반, 명품백 주가 조작, 양평고속도로 의혹, 전쟁위기 조장, 외교에 대한 친일해법 강행, 그리고 후쿠시마 오염수 요 5가지 사안 말고도 나머지 4가지 수사거임이라고 신인규 변호사가 짚어주셨는데 아주 옳으신 말씀이에요. 어떤 거였냐? 수사권을 대통령이 사유화했다. 수사거임 중에 수, 그리고 사, 사면권을 남용했다. 요거는 뭐 우리가 총선 국면에 많이 확인을 했죠. 자신이 수사하고 구속하고 기소해서 유죄 처벌까지 받은 사람들을 사면해서 선거에 내보낸 행위들, 이런 것들도 우리가 목도했습니다. 수사권 사유화, 사면권 남용, 그리고 세 번째로는 거부권 남용이죠. 대통령이 국민의 대의기관인 국회를 통해서 통과한 법률에 대해서 헌정사 이래 가장 많은 거부권을 단행하고 있다는 점, 거부권을 남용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도 중대한 삼권 분립에 대한 위반으로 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마지막 임명권 남용, 임명권 남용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임명을 해야 되는 자리를 임명하지 않는 직무유기도 마찬가지로 이 안에 들어가야 된다고 저는 보고 있어요. 뭐 임명권 남용, 임명권에 대한 부분은 우리가 이제 문제 삼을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수사 거임이라는 부분도 함께 어제 신인규 변호사가 짚어주셨는데 옳은 말씀이고요. 더불어서 요 청원에 대한 내용은 여러분들이 한 번쯤 읽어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은 듭니다. 그래서 이 청원인의 이 성함이 권땡땡이신데요. 윤석열 대통령 취임 이후 대한민국은 총체적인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대북전단 살포 비호, 9.19 남북 군사합의 파기 등 남북관계는 충돌 직전의 상황입니다. 채해병 특검, 김건희 특검 등에 대한 대통령의 거부권 행사로 민주주의의 근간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윤석열은 대통령의 권력을 본인과 김건희의 범죄를 덮기 위한 방탄용으로 행사하고 있습니다. 고금리, 고물가, 고환율로 민생경제가 파탄나고 국민들은 생활고에 시달리고 있는데도 윤석열은 민생 예산을 삭감하고 부자들의 세금을 깎아주고 있습니다. 윤석열이 내놓은 고령화 대책, 저출산 대책도 한심하기 이를 데 없습니다. 미국과 일본을 추종하는 4대 매국 외교로 국익은 훼손되고 외교적 고립은 심화되고 있습니다. 경제, 안보, 외교, 민주 등 민생, 민주 등 대한민국의 모든 분야가 총 파산하고 있습니다. 이미 윤석열의 탄핵 사유는 차고 넘칩니다. 총선에서 민심의 준엄한 심판을 받은 윤석열은 국정 기조를 전환할 의지가 없습니다. 대한민국을 위기로 몰아가고 반성할 줄 모르는 윤석열을 더 두고 볼 수 없습니다. 심판은 끝났습니다. 22대 국회는 윤석열 탄핵 소추안을 즉각 발의해야 합니다. 라고 이 권땡땡 청원인께서 써주셨어요. 야, 이렇게 또 보고 나니까 문장력이랄까? 요렇게 핵심만 추려가지고 얘기하기도 참 쉽지 않은데 요목조목 잘 쓰셨다라는 생각은 들긴 하고요. 지금 네, 저도 읽고 감탄했어요. 토토는 행복해님께서 감탄하신 분도 계시고, 몬순이님은 입틀막도 잊지 마세요, 뭐 이런 말씀도 하시는데 그렇습니다. 언론을 틀어막기도 했고 실제로 물리적으로 입을 틀어막는 일도 있었죠. 그래서 요 대목은 탄핵 소추안 동의 청원에 대해서는 저희가 함께 확인을 해보고 넘어가려고 일단 오늘 에피타이저로 여러분들과 함께 했고요.